아이고, 어느새 내가 여기서 갇혀 지낸 지도 5개월 정도가 되었구만. 아, 그동안 수많은 경찰들이 나를 막아서 여기를 단 한 번도 탈출한 적이 없어. 우와. 아니 근데 하늘 색깔이 왜 이렇게 어두워? 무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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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잠깐만, 아 잠깐만, 아 뭐야 뭐야 뭐야. 아유 아유 잠깐만, 아 따가 따가, 뭐야 뭐야 뭐야, 누구야 누구야 뭐야. 아 잠깐만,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왜 이렇게 전기가 감전되는 거야. 아 따가 따가. 알겠어 알겠어, 항복할게 항복할게. 니놈의 정체가 뭐야? 아니 그렇게 많은 경찰들은 어디 가고 왜 이놈을 잡지도 못하는 경찰들은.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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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혹시 정체가 뭡니까 진짜? 말을 못하는 건가 저 녀석은? 잠깐만, 빨리 타고 튀어야겠다 튀어야겠다. 오 잠깐만 잠깐만, 아유 아이고 아이고. 오, 오 피했어. 오 이렇게 감전될 순 없어. 오 나이스 피했다. 오 큰일 날 뻔. 오 잠깐만 잠깐만. 오 피했어 피했어. 어이 저 녀석 뭐한 놈이야. 아씨 어떻게 도망쳐야 되지? 옛날에 근육맨이 살던 저택에 잠시 숨어 있어야겠다 그냥. 여기 숨어 있으면 못 오겠지? 뭐야, 어느 순간 내가 여기서 잠들어 있었네? 아 나도 전기들 많이 맞아서 몸이 지치나 보다. 아유 다시 자동차를 타고 움직여볼까? 아이고. 어? 잠시만, 저기 뭔가 빛이 반짝거리는데? 뭐야 이거? 이 구석이 뭐야? 이 종이가 뭐지 근데? 딱 봤을 땐 뭔가 지도같이 생겼는데? 잠깐만, 이 지도가 지금 여기 제일브레이크 시티에 있는 섬을 뜻하는 거라면 여기 표시된 걸 따라가면 뭔가 있다는 건가? 그럼 당장 찾으러 가봐야 되는데? 일단 이 지도를 따라서 일단 좀 가봐야겠다. 쪽 안쪽에 뭔가 있는데? 여기 공간이 왜 이렇게 많아? 어? 뭐야 여기 있었네? 오케이 찝어주고. 이제 두 번째 크리스탈. 오, 뭐 이쪽에 공간이 약간 있네. 어? 여기 안쪽에 있었구나. 하나 수집. 바닷가 근처에 뭔가 크리스탈이 있다고 뜨는데. 아이고 비도 온다. 아이고 오늘 날씨가 왜 이래. 아 잠깐만, 아씨, 비까지 오니까 전기가 더 잘 통하네. 아 씨, 짜증나. 씨, 비가 하필. 아 일단 여기도 올라가야겠다. 지도를 보니까 여기 근처쯤에 있다고 뜨는데, 옆쪽에 뭔가 폭포 같은 게 보이는데? 야 잠깐만, 저기인가 보다. 잠깐만, 아 잠깐만, 안돼. 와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나 수영 못하는데 잠시만. 아우 여기 벽에 기대 기대 기대. 됐어.
요쪽이구만. 보자, 여기에. 좋았어. 오, 여기 앞에 쪽이 요쪽에 있었네. 오케이, 하나 수집 완료. 자, 이제 총 2개 남았어. 2개만 더 찾으면 돼. 오, 뭐야 이거. 이거 배가 왜 갑자기 지멋대로 움직여? 이거 뭐야? 어이구 어이구. 오, 잠시만 잠시만. 어우, 저 마음대로 움직인 배 덕분에 다시 산으로 올라왔다. 나머지 2개는 좀 멀리 있네, 위치가. 일단 여기 길 쪽으로 가면 네 번째 크리스탈이 나오겠지? 여기 위쪽이 어디더라? 완전 처음 와보는 곳인데. 가 아니다, 잠시만. 여기 안 좋은 추억이 떠올라. 잠깐만, 여기는 근육맨 때문에 산에서 떨어졌던 기억이 있지. 그리고 그놈 때문에 여기 제일브레이크 시티가 종말이 일어났었고. 하지만 그건 6개월 전 일이라 잊은 지 오래지. 집 위쪽에 있는 것 같은데? 좋았어. 예, 좋았어. 저쪽에 반짝반짝거리는데? 여기 있었구나. 자, 수집 완료. 마지막 딱 하나 남았다. 타봐야겠다. 오, 요거 타고 이제 마지막 크리스탈을 찾으러 가보자. 오, 잠시만, 잠시만. 저 뭐야, 뭐야. 저 뭐야, 저 뭐야. 아이고, 아이고. 오, 잠시만, 잠시만, 뭐야. 어우, 차 사고 날 뻔했어. 일단 정신 차리고 일단 지도들 보고. 오, 잠시만, 잠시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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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 뭐야, 저 미래형 오토바이 뭐야, 저거. 아, 나 총도 안 가지고 있네, 지금 보니까. 이거 어떡하지? 일단 이놈을 다른 데로 유인시켜야겠다. 오, 나이스, 나이스. 사고 났어, 사고 났어. 근데 저 차가 멀리, 멀리 날아가 버렸는데? 저 차 운전한 사람 죽은 거 아니야? 씨, 어우, 씨, 사고를 난 틈 타서 빨리 도망쳐야지. 여기 주변에 내가 알기로 총가게가 있으니까 그 총가게에서 총을 빼돌리고 와야겠다. 어차피 여기 종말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장사하는 사람 아무도 없을 거야. 와, 좋아. 여기는 뭐 공짜총이지, 공짜총. 이제 모든 전투 준비는 다 됐다. 다시 마지막 크리스탈 한번 찾으러 가. 오, 뭐야, 뭐야, 잠시만, 잠시만. 어떻게 살아 돌아온 거야? 오, 잠시만, 잠시만. 쫓아오고 있어, 뒤에서. 어우씨. 내가 뭐 운전 정도는 잘하니까.
1 라이트닝 모드.
뭐야? 뭐야, 뭐야. 아, 진짜. 아, 잠깐만, 잠깐만. 라이트닝 모드 뭐다 얘기하자마자 바이크 색깔이 달라졌어. 오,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아, 오지마, 오지마. 아, 전기, 아, 다가오지마, 다가오지마. 빨리 도망쳐, 도망쳐. 야, 이 해골 뼈다귀 자식아. 너가 크리스탈이랑 무슨 상관이야? 왜 크리스탈 찾는 걸 방해하는 거냐고, 씨.
1 라이트닝 모드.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아이고, 아이고.
화상 모드.
아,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뭐야, 뭐야. 아, 으이, 빨리 도망쳐야 돼. 지도들 보아하니까 일단 여기 군사기지 근처에, 오우씨, 마지막 크리스탈이 있는데, 그걸 빨리 전설을 처리하고 가야겠다. 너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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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뭐야, 죽은 거야? 군사기지도. 아, 근데 군사기지도 가려면 이거 어떻게 들어가지? 아, 잠깐만. 저 녀석 나한테 감전을 일으킨 그 녀석 아니야? 뭐야, 열리는데? 저 어떻게 들어간 거야? 잠깐만, 잠깐만, 나 빨리. 오케이, 좋았어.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총 뭐야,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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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오, 일단 들어왔어, 들어왔어. 숨어, 숨어. 오, 잠깐만, 아, 차, 저 어떻게 발견한 거야? 차 안에 못 있겠다. 너무 따가워, 씨. 야, 그거 알아? 나 총 있어. 잠깐만, 잠깐만, 왜 총이 안 먹히는 거지, 저 녀석은? 군사기지 저기 안쪽에 있구나. 아, 크리스탈을, 수집을 하는 걸로 해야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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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 니 녀석 차가 커서 못 들어오지? 여기 안쪽에, 오, 공간이 있네? 지도들 보아하니 이쪽쯤에 있는 걸로 예상된다. 잠깐만, 여기는 그때 내가 그 외계인 녀석 때문에 갇혀있던 곳인데, 여긴? 어디쯤에 있지? 잠시만. 아, 차, 잠깐만, 잠깐만. 아, 여기 왜 있어, 니놈이. 야, 니 녀석 뭔데 자꾸 상관없는 나를 방해하는 거냐고. 저쪽쯤에 있나? 아, 잠깐만, 잠깐만, 저기 앞에 있다, 저기 앞에 있다. 으아, 수집 완료, 수집 완료. 됐어. 뭐야? 뭐 색깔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해? 어? 뭐야, 마지막 크리스탈을 먹자마자 왜 이 기계가 망가지지? 저 녀석 튀네? 너 와봐. 죽였다. 아, 이제 끝났겠지? 이제 날 방해하는 놈 아무도 없음. 누구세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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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뭐야, 이거 무슨 능력이야, 이거. 뭐야. 내 총! 잠시만, 아, 다 뺏겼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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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얘, 나 좀 빠져나오게 해줘. 여기 안에 있으니까 자꾸 전기가, 아유, 아, 됐다. 아, 도망쳐야겠다. 도망쳐, 도망쳐. 오, 나이스, 피했다. 오, 나이스. 오, 이 자식 에임이 별로 안 좋은데. 오, 잠시만, 잠시만. 오, 잠시만. 오. 야, 이 자식아! 뭐야, 이렇게 싱겁게 쓰러진다고? 빨리 도망쳐야겠어. 잠시만, 뭐야, 뭐야, 뭐야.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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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특수부대? 젠장.